수, 육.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다리 다쳤어요. 헤헤헤 헤헤헤 밥 먹으러 갈 때 빨리 먹고 싶다고 뛰지 마세요. 이렇게 무릎이 아작이 난답니다. 의욕이 없다. 앞에서 보셨다시피 오늘은 코팩하는 영상을 제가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지금 꽁지 선수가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척하면서 이제 입장을 했는데요. 저거는 박태환 선수를 따라한 것이죠. 되게 메타몽 같은 우리 꽁지의 선수. 아, 착하다, 잘했다, 연기 지존. 네, 저렇게 물티슈로 코를 그냥 후벼 파주고 있어요. 저렇게 막 살을 막 빨갛게 만들 정도로 막 저렇게 후벼대고 있고요. 저때 더블웨어 파운데이션 쓰고 있었어가지고 엄청 잘 안 닦였었어요. 그래서 되게 힘들게 이렇게 닦아내고 있습니다. 화장한 걸 지우고 나서 코를 풀고 나서 코를 세게 풀고 나서 눈치도 보고 쟤 왜 저러니 진짜 진짜 막 인사도 하고 사실 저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스포츠 중계같이 하려고 노력하는 꽁지 선수. 내 프로필은 저는 1992년 5월 19일생이고요. A형이고요. 촬영 경력은 2년에서 3년 정도 되고요. 피부 타입은 극지성, 극지성, 초극지성. 근데 얼마 전까지 피부과라든지 아니면 각질 제거라든지 이런 걸 좀 열심히 해서 피부 상태가 조금 좀 좋은 편이에요. 또 폼 잡는 꽁지 선수가 준비를 마쳤으니 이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코팩을 스타트! 자, 지금 들고 있는 저 제품은 홀리카홀리카 피그 클리어 블랙헤드의 3스텝 키트 no water 타입입니다. 제가 옛날에 돼지 코팩, 3단 돼지 코팩, 그리고 3단 킬 커버인지 킬렐릴로 코팩을 써봤었는데
옛날에 블랙킬 3스텝 노즈팩이 있었고.
자, 지금 꽁지 선수가 이게 앞에 one step이 보글보글 탄산이라 가지고 이렇게 파우치를 비비는 모습입니다. 근데 저게 좀 지금 저게 잘못 비빈 거고요. 원래는 이렇게 비벼야 됩니다. 정말 그지같이 이렇게 한 방에 제대로 못 찍는 인간미가 넘치는 꽁지 선수. 시트를 열면은 검은색 천떼기고요. 저거를 이제 이렇게 딱 붙이면은 꽁지 선수가 뭔가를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뭔가 이게 이렇게 이 손가락을 잼잼 도리도리 잼잼 뭐 하는 거야 저거. 랄랄라 울랄라 슈루슈루슝. 저게 보니까 이게 생각이 났는데 코에 버블버블 해가지고 탄산이 올라오는 걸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저게 이제 보면은 지금 조금밖에 안 보이는데 저게 원래는 더 많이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하거든요. 뭐야 빅 서프라이즈! 자, 이 상태로 5분을 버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5분. 우리 모두 5분 동안 긴장을 풀고 릴렉스 해보아요. 5분. 저 무표정한 꽁지 선수 뭐죠? 사실 저 때도 다리가 다쳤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굉장히 멘탈이 나가 있는데 지금 되게 쉽게 떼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two step으로 넘어가는 꽁지 선수 되게 또 활기차게 의자를 <laughs> 저 표정 좀 봐. 되게 되게 힘들어 보여요. 어떻게 내가 나를 보는데 너무 <laughs> 불쌍해. 자, 원래는 저렇게 물을 뜨러 가야 하는데 말이죠. 제가 옛날에 3단 코팩 영상처럼
물을 묻혀야 합니다. 코에 물 묻혀야 돼. 물을 가져올게. <laughs> 물. 물이야.
자, 이렇게 <laughs> 물 들어가는 숲속의 핑크 잠옷 요정으로 떠가야 되는데 얘는 제봐요, 제봐요, 제봐요. 돌아가죠? 저 돌아가고 있어요. 제자리에 돌아와서 보여주는 게 지금 no water라는 이모티콘이죠? 저거 no water, 물 따위 필요 없다. 아, 왜냐? 1제품이 여기 이렇게 약간 미끄덩한 게 남아있거든. 그래서 그 상태로 이제 딱 차딱 붙이면 이제 팍 착 이렇게 얼굴에 달라붙는 거더라고요. 자, 야하, 붙이. 지금 자, 이렇게 좀 이렇게 밀어가지고 밀어 내려가지고 콧볼 뭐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제 이렇게 붙여주잖아요. 그러면 요런 데인데 피지가 이렇게 안 빠져나오는 거 없이 탁 붙는다고요. 근데 좀 걱정이네요. 제가 요새 피부가 너무 좋아서. <laughs> 자, 이제 잘 붙였으면요 15분 정도 대기를 해줍니다. 광고 보고 오시죠. 네, 기다리고 기다리셨습니다. 홀리카 홀리카 코팩 3종 세트를 여러분 무려 놀라지 마세요. 이 세 가지 모두 합해 단돈 7,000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큰 사이즈의 스트롱 타입, 지금 남성분들이 좀 쓰면 좋다라고도 되어 있는데요. 성분도 굉장히 강력하고 크기도 매우 강력합니다. 자, 홀리카 홀리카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오리지널 타입입니다. 여기 보시면 핑크 클레이 성분이 들어있어서 여기 또 이렇게 핑크핑크스럽게 만들어놨는데요. 화이트헤드, 블랙헤드 모두 뽑기 수월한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것은 바로 no water 타입인데요. 귀차니즘 갖고 계신 분들 귀 기울여 들으세요. 이것은 물을 들어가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코에 물을 바를 필요가 없이 바로 붙이면 피지 흡착이 싹 되는 아주 그런 신박한 아이예요. 세 가지 구성 상품을 모두 합쳐 럭키 세븐 7,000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옆에 있는 모든 분들도 굉장히 만족스러워하면서 코팩을 사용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탕수육, 탕수육, 탕수육.
어머, 저 친구는 정말 너무 감격스러워서 눈물까지 흘려가며 코팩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훌쩍 훌쩍.
많이 안 나왔어.
네, 지금 방송 시작한 지 30초 만에 5천만 장, 5천만 장 돌파, 7천만 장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네요. 여러분 잊지 말고 홀리카홀리카 노즐 코팩 3단 코팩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 당장 전해주세요. 눈에서 깨어나는, 잠에서 깨어나는 꽁지 선수. 어이구 세상에, 시간이 이렇게. 자, 만져보고 있는데 맞아, 저게 15분이 지나면 이렇게 한 딱딱한 소리가 들린다고요. 완벽하게 굳은 거죠. 자, 이제 뜯어볼까요? 여러분, 코팩은 천천히 뜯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확 뜯으면 피지가 뽑힐 새도 없이 그냥 별 효과 없이 천천히 하나하나 드러낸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되고요. 저기 보이시면은 찌끔! 보이시나요? 저기 나왔다! 깨울! 약간 이런 뀨! 뀨! 약간 이렇게! 자, 보이시죠? 네. <laughs> 진짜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아, 귀여운 피지들, 내 새끼들. 네, 탄생하는 순간이죠. 이제 아래서 막 부화하는 귀여운 피지 덩어리들. 제가 피부 관리를 더럽게 열심히 해가지고요. 저게 산화가 돼서 원래는 시커멓게 조금 단단한 피지 모양으로 이제 나와야 되는 게 좀 전형적으로 보이는 코팩에서의 그 피지들인데, 저는 좀 관리를 잘해서 그런지 약간 하얗게 그냥 하얀 정말 이제 갓 만들어진 피지들이 조금 나오는 느낌이에요. 저 보시면 좀 투명하죠. 깨끗하게 투명한 피지들이 귀엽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되려 좀 잘 안 보이는 구석이 좀 있긴 하네요. 아쉽긴 해도 그래도 여기 많이 빠져나왔어요. 콧볼 주변 보면은 네, 저게 이제 어두운 화면에서 보니까 조금 지금도 보면은 그래도 모공이 컸던 부분에 왕건이들로 이렇게 쪽쪽씩 뽑히는 아이들이 보이네요. 피르가즘. 기분이 좋아. 기분이가 좋다. 아, 좋지? 많이. 자, 이제 마무리로 세 번째 스텝 꽁지 선수가 이제 여는데요. 아, 저때 저 좀 놀랐어요. 저때 저 꽁지 선수가 굉장히 놀랐는 게 손가락에 이렇게 껴가지고 골무처럼 저기 이렇게 막 이렇게 또 엠보싱도 이렇게 막 있고 한쪽이 그렇더라고요. 이게 모공을 타이트하게 조여주는 tightening 역할을 하는 삼제인데 보면은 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문댈 수 있는 요소가 있는 거 보니까 각질 제거나 약간 나머지 잔여물 같은 것도 좀 닦아낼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얘도 5분 정도 문대주고 옵니다. 정말 착실히 피부 관리에 임하는 꽁지 선수 진짜 대견하다. 나 대견해. 예뻐 예뻐.
자, 5분 동안 열심히 문댄 꽁지 선수 다리가 아프니까 레나 PD에게 손가락을 닦아달라고 치워달라고 얘기를 하죠. 왜 손은 움직여도 괜찮은데 왜 저걸 떼달라고 했던 거지? 네, 지금 완성된 꽁지의 피부관리 끝난 상태의 코를 보고 있습니다. 깨끗하죠? 관리를 되게 열심히 했었어요, 그동안. 돈도 많이 퍼붓고 원장님한테 도움도 많이 받고 피부과도 다니면서 제가 진짜 거의 병적으로 피부 트러블이 많았었는데 이게 좀 많이 치료가 되면서 모공이나 피지 이런 것도 좀 관리가 됐었거든요. 지금 도합 30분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 코팩으로 피지 관리 완료한 꽁지 선수였습니다. 중계도 잘했어. 나 잘했어. 아, 쟤도 잘했고 나도 잘했어. 아이고, 이상한 애교 부리는 거 봐봐. 자, 여러분 이번에도 코팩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우리 꽁무니들 즐거운 삶을 사세요. 나는 스트롱 코팩을 나중에 써보려고. 나는 스트롱이 좋아. 난 뭐든지 세야 해. 난 센 게 짱이거든.